포레스텔라 강형호, 십삼 일 결혼. 마침표 고우림 김연아 부부 식 참석. 포레스텔라 강형호가 정민경 기상캐스터와 부부의 연을 맺었다. 십사 일 헤럴드팝 취재 결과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 강형호는 지난 십삼 일 부산 모처에서 부산 엠비씨의 정민경 기상캐스터와 결혼식을 올렸다. 이날 결혼식에는 군 복무 중인 고우림까지 휴가를 나와 아내인 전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와 참석했다. 이에 포레스텔라 완전체 축가가 이뤄졌다. 앞서 강형호는 지난달 십이 일 손편지를 통해 다가오는 사월에 포레 삼 번 타자로 장가를 가게 되었습니다. 느낌표고 밝혔다. 이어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며 서울로 취업 준비 중이던 여자친구의 상경을 막았다가 포레 데뷔 후 오히려 제가 서울 생활을 하게 되면서 긴 세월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며 그리고 끝내 묵묵히 기다려준 여자친구 덕분에 행복한 한 가정을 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고 덧붙였다. 또한 강형호는 늘 항상 보내주셨던 애정어린 시선으로 아들, 조카, 삼촌, 사촌 오빠가 결혼한다 생각하고 저희의 첫걸음을 축복해 주신다면 더욱더 열심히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며 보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멋진 음악 만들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고 각오를 다졌다.